네, 안녕하세요.
많은데 화산 좀 때렸어.
파이TV고전입니다. 오늘은 바로 생선머리님의 대규모 점프맵을 할 건데요.
그거 찍는 것도 있어 따로.
저는 이런 거를 자 아무것도 안 쓰고 전 점프맵 고수니까 아무것도 안 쓰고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고 좋다.
이렇게 점프.
아, 이쪽
아!
여기다 지어야지.
나나나나나나나나.
여기다 꽃도 심고. 당뇨 이거 따로 새로 찍어라.
네, 여러분들, 네, 이렇게 뛰고 뛰고 점프.
일단
아, 비리비리비리비리비 지리디 지리지.
풀을
이거 노래 한 거 아니에요. 제가 직접 말해줄 겁니다. 직접. 네, 제가 해줄 게 네, 아, 찌리리리리리리리. 네, 점프.
농장도 이걸 언제 찍?
네.
성렬이한테 자랑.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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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재미겠다 마카.
점프. 아!
땅이
비리비리 비리 비리 비 비리비 비리비 비리비리 비리 비리 비 비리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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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리비리 비리비 비리.
이리리 나도 망했어. 얼마나
괜찮아요, 여러분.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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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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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제 버그 쓸 시간이에요. 버그, 버그, 버그 씁시다.
꼭
일단 이렇게 설치해봐요.
풀을 뜯어야 돼.
한 개, 이렇게 더, 한 개 더. 오피. 다시 찾아 점프맵. 대규모, 대규모, 대규모 같은 소리 하고 계시네. 올라다, 올랐어요, 올랐어요.
장은 풀 쪽 있는 곳을 자, 일단은 집을 었어?